2016년식 렉스턴 W 네, 인젝터 저번에 한번 타샵에서 초음파 클리닝 한번 했는데 그래도 차가 약간 안 좋아. 상태가 안 좋아. 그래서 재생도 있고 뭐 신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죠. 근데 이제 재생하기도 진짜 현재는 막 부품값이 너무 비싸, 솔직히. 이 단품들이 수입한 물품들이 너무 비싸. 그래서 막 차주분한테 새거 꼽아라 해서 얘기했습니다. 새거가 29만 얼마 하거든요, 한 개 개당. 근데 제가 이거 델파이 한국 델파이 그어서 우리가 물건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래가 조금 저렴하게 해가지고. 근데 옛날에 30 얼마 했을 때는 좀 더 저렴했었는데 이제 그 신품하고 델파이품하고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네. 저번에 베라크루즈 거는 제가 좀 되게 싸게 해드리는데 베라크루즈는 한 개 54만원인가 금액이 올라가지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인젝터 새거 꼽습니다. 새거. 괜히 뭐 초음파 해가지고 조금 작업했는데 뭐 며칠 지나니까 그 차가 미친 듯이 던데, 그래서 컨트롤 밸브 저거 붙은 거죠. 이 델파이 엔진들이 다 그래. 그래서 막 신품 꼽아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인젝터 왔거든요. 보십시오. 네, 여기 고품 인젝터. 네, 요건 신품 인젝터입니다. 와셔 다 꼽혀있죠. 이렇게 렉스턴 W나 뭐 코란도나 코란도 스포츠나 뭐 다 똑같습니다. 엔진은. 차주분이 예약금을 빨리 꼽았으면 제가 그 뭐 인젝터하고 이런 거 빨리 다 스탠바이 빨리 해놨을 건데 예약금을 늦게 꼽으셔가지고 볼트가 준비가 안 됐어. 그래가지고 볼트는 지껏 씁니다. 네, 어쩔 수 없이 볼트 지껏, 나는 어지간하면 다 새거 바꾸는데 어떻게 다른 방법이 없어가지고 차주님이 막 지껏 꼽아주세요. 지껏 꼽습니다. 그래서 예약을 하시면 예약금을 바로바로 꼽아야 그때 물건을 바로바로 조병하고 하지, 나중에 돼가지고 예약금 꼽아놓으면 이게 저 차 예약금이죠, 저 이 차 예약금이죠 모른다니까 솔직히. 그래서 바로바로 해야 우리도 예약금 꼽히자마자 바로 물을 시켜놓거든요. 이제 그런 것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